여기 있는 사람들한테 몇 번 질문을 받아서 이걸 얘기를 할까 말까 고민을 하다가 얘기를 해주는 게 좀 낫겠다 싶어서 얘기를 하려고. 일단 별건 아닌데 대충 상황은 이럴 거야. F가 실수 전범위에서 미분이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구간별로 이렇게 정의가 돼 있잖아. 그러면 연속이어야 되고 미분이 가능해야 되는 거니까 그 두 조건에서 A, B를 아마 구했을걸? 아마 구했을 거야. 그거부터 하자고. 이 관계식에 의해서 영은 이제 성립이 되는 상태라서 f의 일은 f의 영 더하기 일 이렇게 되고 f의 영이 영이니까 f의 일이 일인 것을 알았어. 그래서 a 더하기 b가 일이겠지. 그 다음에 미분을 해. 이 정도의 미분은 수투에서도 뭐 해도 되잖아. 합성함수 뭐 걸리적거리는 게 없잖아. 그냥 수투 미분이라고 생각하시고, 얘가 f prime x인 상태야. x 대신에 또 영을 넣겠지. 그러면 f prime 일이 f prime 제로랑 같아. 이렇게 할 거라고. 근데 여기 보시면 f prime 제로가 이제 x의 계수인데 없잖아. 이게 영이야. 그럼 f prime 일을 구해야 돼서 미분을 하면 이렇게 되고 이비의 x가 돼서 이제 뭐 일을 넣겠지? 일을 넣어. 일을 넣으면 아, 삼 에이 더하기 이비가 영인 뭐 이런 상태가 돼. 이제 연립방정식 풀면 돼. 연립방정식을 풀면 여기가 이 에이 더하기 이비가 이가 돼서 뭐 위에서 아래 거를 이렇게 빼줘. 힘든 거 같아서 차분하게 그냥 하고 있어. 위에서 아래 거 빼면 a가 마이너스 이잖아. a가 마이너스 이고 a가 마이너스 이면 b는 삼이고 이렇게 돼 있나 봐. 그래서 에프엑스를 구할 수 있다. 음, 마이너스 이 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 얘가 x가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을 때는 이제 얘가 돼요. 그렇게 있고, 이제 얘를 해석할 생각이야. 이 눈치 지금 보면 x가 영과 일 사이에서 정의가 돼 있으니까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았을 때의 함수는요, 영하고 일 사이에 있는 함수값을 일만큼 이렇게 들어올리면 돼요. 이런 뜻이잖아. 그러니까 마치 영과 일 사이에 있는 것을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이쪽이 그려집니다와 똑같은 소리가 될 거야. 그래서 빠른 사람은 이게 일에서부터 오까지 적분치는 거기 때문에 아, 영에서부터 일까지를 먼저 내가 정적분의 결과를 계산해야 되겠구나. 계산해낸 다음에 얘는 구간의 길이가 일, 일 이렇게 올라가는 거니까 이에서부터 삼까지, 삼에서부터 사까지, 사에서부터 오까지는 자동이겠구나. 그러니까 그 영에서부터 일까지 적분 치면 얼마나 오디? 이분의 삼? 이분의 일? 뭐 몰라. 나 안 쳐봤는데?
<laughs> 아, 그냥 하면 되지, 그지? 뭐 이렇게 묻고 그래. 영에서부터 일까지 적분을 하면 차수 하나 올리고 그 지수로 나누는 느낌만 가져가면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차수 하나 올리고 그 지수 나누는 거니까 일이고, 아, 이분의 일이구나. 아, 미안해. 이렇게 될 거 아니냐? 영에서 일까지가. 그러면 저 식은 일에서부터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는 이렇게 할 거라고. 일에서부터 이까지랑 구간의 길이 일이니까 이에서부터 삼까지랑 삼에서부터 사까지랑 아이고야 사에서부터 오까지랑 이렇게 합하면 되겠구나. 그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짜리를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들어올렸다는 얘기니까 요만큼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있다고 하면 이 그래프 그려보면 아이쿠 이렇게 되잖아. x제곱에 그래 뭘 서두르냐, 어차피 뭐 다 할 거. 이렇게 되어 있는 그래프가 에프엑스야. 그래 한번 꼼꼼하게 풀자고. 여기로 가면 여기가 영이고 <laughs> 여기가 영이고 아유 병신, 여기가 이분의 삼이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는? 뭐 이, 이런 거 맞냐 지금? 아, 거꾸로구나. 음수네. 미안. 여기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이런 상태가 되고, 대충 비율 쳐보면 이분의 일짜리가 두 개 있고 한 개 더 있는 거니까 여기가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어. 이렇게. 그래서 저 그래프를 이제 똑바로 그려보면 영에서부터 일까지니까 영에서부터 일까지 이런 그림이 있는 거야. 아이고, 이런 그림이 있어서 여기 일부분을 쓰고 있는 거지. 근데 미분이 가능하다는 얘기가 이제 인정이 되는 게 요만큼이 보라색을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이렇게 들어 올릴 거니까 얘가 요렇게 붙어질 거고, 얘가 대충 이, 뭐 요렇게 붙어질 거고, 대충 삼, 이런 식으로 계속 붙어 나갈 거라는 거지. 맞지? 그 지금 상황, 지금 상황은 요거의 그 정적분의 결과를 구했어. 넓이랑 똑같은 상태인데 그게 이제 이분의 일짜리를 구했다고. 이렇게 이분의 일을 구하면 그 다음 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자르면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되고, 이 부분의 넓이가 어, 가로가 일이고 높이가 세로, 세로가 일이니까 일짜리가 더 있는 거잖아. 여기는 이제 일이 된다. 이걸 알 수 있고, 여기도 이제 이쪽에 와서 여기가 이분의 일이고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일이고 여기가 일이 되는 거니까 아, 이제 이런 식이겠구나. 일에서부터 이까지는 이분의 삼이었잖아. 그지? 그러면 이에서부터 삼까지는 앞에 누적된 이분의 삼에다가 일만 더 더하면 되고, 삼에서부터 사까지는 이분의 삼에다가 얼마를 더 더하는 거지? 이 더 더하고 뭐 이런 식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그 다음 하나 더 해야 되잖아. 하나 더하면 삼을 더하고. 그래서 이분의 삼짜리가 몇 개 있대? 네 개 있겠지. 저렇게 네 개로 쪼개놨으니까. 그 다음에 남은 것이 이제 뭐야? 어, 건더기로 남는 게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이렇게 되지 않을까. 여기는 육이고 여기는 육이 돼서 십이 이렇게 나오는 것을 응? 왜? 십, 십이 아니야? 맞잖아. 그래. 이렇게 나오는 거를 하도 많이 풀었으니까 이거 찾고 머릿속에 관찰을 해서 영에서부터 일까지를 구한 다음에 띵띵띵띵 가서 이렇게 됩니다 라고 구하는 거 훌륭해. 그렇게 하는 거 맞아. 자, 이제 두 번째 단계. 지워도 돼? 지워도 돼. 음, 두 번째 단계. 어, 얘는 살릴게. 얘는 살려놓고 어쨌든 얘 매달려 있다? 그래프가 음, 아유, 또 그려야 돼? 아유, 참, 그, 마, 어, 어, 어떻게 됐던 거야? 이게 영이고, 이제 이분의 삼이니까 또 거꾸로 그리는 거 봐. 이분의 삼이 있고, 얘가 이렇게 됐던 거였지? 이렇게 됐던 거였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얘가 매달려 있다고. X축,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해서 계속 이게 매달려 있다고. 그 매달려 있는 게 혹시 기울기가 얼마야? 일이지. 그 기울기는, 기울기는 누가 결정하냐면 이 식이 결정한다. X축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일만큼 갔으니까 어, 기울기가 일짜리인 직선에 매달려 있겠구나. 그럼 만약에 F의 X 더하기 A고 F의 X 더하기 B 형태를 참 많이 봤어. 그럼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할 거냐, 얘가. 그 로블록스인지 레고인지 이렇게 움직일 거니까. 그러면 기울기가 얼마짜리일까? A분의 B짜리일 거야. 그지? A분의 B짜리일 거야. 거기에 매달려 있는 거야. 그럼 보통 네가 곡선이 있는데 직선에 이렇게 매달려 있는 상태? 뭐 대충 한번 그릴게. 이 정확히 이 그림은 아닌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매달려 있다고 뻥을 치자고. 이렇게. 미분이 가능한데 미분 가능하게 그리려니까 귀찮아서 이렇게 그린 거야. 그 이 문제에서는 이게 기울기가 얼마라고? 일이라고. 그 아래선 기울기가 얼마라고? A분의 B라고. 그런 얘기지. 그럼 보통 직선이랑 곡선이랑 나왔을 때 니, 니 보통 차함수 같은 거 생각하지 않냐? 그러면 직선에서 곡선을 빼던 곡선에서 직선을 빼던 이 차함수는 뭐가 있을까? 주기가 있겠지. 그지? 주기가 있을 거야. 그래서 하고 싶은 얘기가 뭐냐면 이런 유형을 만났을 때 주기함수로 해석해서 푸는 것도 알았으면 좋겠어서 그 얘기를 하는, 하려고 하는 게 지금 지금 목적인 거야. 이해했지? 이해했어. 이제 그 얘기를 할게. 여기 치워. 그래서 다시 쟤를 봐. 어, 이 첫 번째 단계.
f의 x 더하기 일이랑 에프엑스 더하기 일 요게 나왔어. 그러면 어쨌든 기울기가 일짜리인 직선이 있을 거고 마침 이 그래프에서는 영 콤마 영을 지나고 있는 상태에서 y는 아마 x였을 거야. 근데 y는 x를 이렇게 떠나서 기울기가 일짜리인 직선에 매달려 있는 건 분명하잖아. 그러면 이제 역으로 생각해서 에프엑스가 x면 이 식이 성립하는지 생각해봐. 성립하지? 여기는 x 더하기 일이고 여기 x 더하기 일이잖아. 그래서 여기다 써. x 더하기 일이라 쓰고 이게 x 더하기 일이라고 쓰고 위에도 같고 아래도 같고 빼도 괜찮고 더해도 괜찮고. 보여? 그래놓고 빼봐. 이렇게 빼보면 f의 x 더하기 일에서 x 더하기 일을 뺐지? 그 너에서 너를 뺐잖아. 그 에프엑스에서 x를 뺀 거다? 이제 주기 보여? 차함수의 주기가 보여. 이렇게 쓰면 되는 거야. f의 x 빼기 x가 별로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 가르쳐줘봐야 어차피 잘 못 쓰더라고. 지엑스가 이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이 말은 거기서 끄떡끄떡 그러면 어떻게 되냐. <laughs> 지엑스 더하기 일에서 지엑스 이렇게 될 거 아니냐. 주기가 일인 함수로 바뀐다고. 음? 그러니까 차함수를 가지고 주기가 일인 상태로 이 문제를 풀어도 충분하다고. 아, 뭐, 뭔 소린데요? 어. 그 마저 문제를 마저 마무리해보면 일에서부터 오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를 구하라 했잖아? 근데 g라는 건 주기함수잖아? 그 주기함수로 오면 주기가 일짜리면 말이다. 일에서부터 이까지 적분한 거랑 이에서부터 삼까지 적분한 게 같다는 걸 알잖아. 여기 일씩 더하고 일씩 빼고 이래도 똑같잖아. 오케이? 그래서 어, 일에서부터 오까지가 있어. 지엑스를 이제 이렇게 놓고 풀면 에프엑스가 지엑스 더하기 x예요. 그러니까 두 개를 찍힐 거야. 일에서부터 오까지 지엑스 디엑스만 해결하면 돼. 왜냐면 여기는 적분의 결과를 알거든. 일에서부터 오까지 x의 dx 이렇게 되거든. 여기 이제 풀어보면 이분의 일의 x제곱이 되고 어, 이거를 가르쳐주는 목적은 수투에서도 중요한데 미적분에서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야. 오를 집어넣은 거 일을 집어넣은 걸 뺄 거야. 이십사니까 이분의 일 하면 십이잖아. 여긴 십이로 결정이 된 거야. 그럼 이제 얘만 구하면 되지? 얘를 구하는데 지금 g라는 게 주기가 얼마라고? 일이라고. 그러니까 영에서부터 일까지 적분한 거랑 일에서부터 이까지 적분한 거랑 이에서부터 삼까지 적분한 게 다 같은 거야 지금 얘가. 싸가리 몽창 같아. 그러니까 여기를 생각해보면 일에서부터 이까지 g를 적분한 거랑 이에서부터 삼까지 적분한 거랑 에이씨 삼에서부터 사까지 적분한 거랑 사에서부터 오까지 적분한 거기 이게 전부 다 같기 때문에 얘만 구한 다음에 네 배 치면 이게 나올 거라고.
이걸 합하는 거니까. 근데 얘를 구한다는 것은 영에서부터 일까지 적분한 걸 구하는 거와 마찬가지잖아. 그 지엑스를 영에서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되겠다. 그 지엑스를 영부터 영에서부터 일까지 적분한다는 얘기는 에프엑스 빼기 x를 영에서부터 일까지 적분하면 된다는 얘기 아니냐. 오케이? 그래서 integral 영에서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삼 엑스 제곱이 있고 x를 빼. 이게 어, 지엑스잖아. 영에서 일까지 적분을 하래. 그 차수 하나 올리고 그 지수로 나눠. 그 마이너스 이분의 일. 차수 하나 올리고 그 지수로 나눠. 플러스 일. 차수 하나 올리고 그 지수로 나눠. 마이너스 이분의 일. 아, 이거 마침 얘가 영이네. 영에서부터 일까지가. 이게 영이란 얘기니까 할 필요가 없네. 싹 영이겠네. 싹 영이어서 오케이. 너는 영이야. 그 답은 십이야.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거겠지? 이해했어? 오케이. 그러면 일반화 여기 지워. 세 번째는 f의 x 더하기 a, 에프엑스 더하기 b 이런 형태로 나와 있는 걸 이제 생각해봐. 그럼 얘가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움직였으니까 매달려 있긴 할 텐데 시작점이 뭔지 모르기 때문에 기울기밖에 몰라. 기울기 뭐야? a분의 b잖아. 그러니까 a분의 b의 기울기를 갖는 직선의 방정식을 세우면 일단 얘는 성립할 것 같아. 하겠지, 지가 성립을. 그래서 에프엑스를 a분의 bx라고 생각을 해서 이 식이 성립하는지 한번 확인해 보자고. 하겠지. a분의 b에다가 여기 x 더하기 a가 되고 에프엑스가 a분의 bx가 되고 더하기 b 뭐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왼쪽 보고 오른쪽 보면 성립하지? 성립해. 이제 나 뭐 할 것 같아? 위에서 아래 거를 빼거나 위에서 아래 걸 더하거나 이런 짓을 하자고. 뭐 빼. 빼면 f의 x 더하기 a 건방 떨다가 당한다. <laughs> 알아서 해. 에프엑스에다가 빼기 a분의 bx. 사실 나 수능 이십이 번에 확대 축소 낼 줄 몰랐어. 맨날 수업 시간 했지만. 애들 신나갖고 풀, 풀어오긴 했던데 수업 시간에 떠드는 거를 건성건성 듣지 마. 왜냐면 실모 풀 때 확대 축소와 관련된 지수로 가면서 푼 게 두 문제밖에 없어 내가. 두 문제는 했단 얘기지. 그러니까 이런 거 얘기할 때 건성건성 보지 마. 그럼 눈치가 보인다? f의 x 빼기 a분의 bx를 지엑스라고 하면 보이지? 이렇게 되겠지? 그럼 g의 x 더하기 a가 지엑스가 되네? 대충 주기가 뭐란 얘기야? a라는 얘기야. 대충. 대충 주기가 a라는 얘기야. 아, 주기함수로 바뀔 수 있겠구나. 그렇게 풀면 어, 해석하기 좋은 문제가 꽤 있어. 근데 니네가 이제 코어에서도 봤는데 풀다 보면은 족같은 게 있어요. 아니, 저걸 주는 게 아니라 막 이런 걸 줘.
뭐 그럴 때 있잖아. 또 이것만 있냐? 뭐 이런 걸 주기도 해. 또 아래 건 내가 할 테니까 위에 건 네가 하는데, 이게 좀 마찬가지인 게 이렇게 돼 있으면 찾았잖아. 기울기가 a분의 b짜리라 했잖아. 근데 앞에 이거 이를 곱했지? 그 에프엑스 하나 잡아볼래? 뭐면 되겠니? 원래 푸는 건 지금 생략하는 거야. 적분 구간 잡아갖고 이렇게 가는 건 지금 생략하는 거야. 그 네가 알아서 하는 거야. 설명했으니까. 뭐 잡을래? 상수함수. B. B. A만큼 갔다가 B만큼 가는 게 아니라 여기다 두 배 치자며 여기다가. 그래서 갔다며. 상수함수밖에 없어. 그러니까 에프엑스 B라고 생각해. 이렇게. B라고 생각하면 이에다가 위에는 그냥 B잖아. B가 되고 B 더하기 B니까 오케이, 두 개가 똑같다는 걸 알 수 있거든. 맞지? 이렇게 됐지? 그래서 또 빼. Hello 하고 빼는 거지. F의 X 더하기 A 빼기 B. 여기도 이비 뺀 거잖아. 에프엑스 빼기 B 이렇게 되어 있거든. 그 다음 얘기는 이제 똑같아. F의 X 빼기 B라는 함수를 지엑스라고 두고, 어, 얘는 이에다가 G의 X 더하기 A 한 거잖아. 그게 지엑스가 됩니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평범한 주기는 아닙니다만 대충 주기 같잖아. A만큼 가면 두 배 뻥튀기 된다. 뭐 그 말 아니냐. 대충 주기라고 해서 이렇게 해서 바라볼 수 있다고. 적분 계산을 할 때 니네가 이제 그래프를 그려놓고 색칠 공부하는 것도 필요한 방법 맞아. 그리고 구간 나누기를 통해서 계산하는 것도 필요한 방법 맞아. 그런데 몇 번 해보다 보면은 아, 그런데 이거 주기함수 맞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야 되고, 그거를 알고 들어가면 편한 문제가 꽤 많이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이십칠 번 문제는 대충 볼 게 아니라 다양한 각도로 좀 해석했으면 해서 설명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어...